사주 과외 선생이야. 자, 오늘은 뱀띠, 닭띠, 소띠의 25년 1월 띠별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거든. 자, 뱀띠, 닭띠, 소띠는 지지로 치면 사, 유, 축이 돼. 25년 1월은 정축월이 되는데 정확한 기간은 25년 1월 6일부터 2월 3일까지가 정축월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러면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서 자, 뱀띠, 닭띠, 소띠가 25년 1월에 무슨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공통적인 일들을 얘기하자면, 일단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 일단 내가 가진 지혜, 뭐 아니면 어떤 내 능력, 뭐 수단 이런 거를 총동원을 해가지고 나한테 생긴 문제를 무난히 해결할 수 있는 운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목적한 바를 달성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소원을 성취할 수 있지만 일확천금을 노리거나 뭔가 내가 내키는 대로 하거나 무리수를 둔다고 하면 명예에 먹칠을 할 수 있다. 이 부분은 염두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이때는 전진보다는 약간 후퇴하는 개념, 그지? 뭔가 일을 벌리는 것보단 기존의 일을 마무리하고 정리한다는 개념, 그런 뉘앙스로 이번 달을 보내는 것이 현명한 것 같다. 그 다음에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헤어진 사람과 재결합도 가능하거든. 왜냐면 과거 사건이 반복되고 과거에 만났던 사람들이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강하거든. 그래서 헤어진 사람과 재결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혹시 근래에 헤어졌던 사람이 아직 미련에 남는다면 2월 3일 전에 한번 연락을 해서 한번 다시 한번 재결합 시도를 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너무 안 좋게 헤어졌으면 뭐 방법은 없겠지만 이번 달의 운은 어떻게 과거 사건의 반복, 과거 인연의 재결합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한번 시도를 해봐라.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싶어. 근데 지금 너무 안 좋게 헤어지면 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를 해줄게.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뭔가 전진보다는 후퇴의 성격이 강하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변화는 하지 말아라. 기존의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달이지 뭔가 새로운 일을 추구하는 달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변화는 금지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갑을일간, 일간별로 이제 볼 거거든. 갑을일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금전적인 일은 발생할 수 있거든. 내가 뭔가 돈을 투자한다거나 뭐 아니면 뭔가 일을 크게 벌린다거나 아니면 뭐 어디에다 투자를 한다거나 뭐 가게를 늘린다거나, 그지? 그런 거 있어서 뭔가 변화를 주면 안 돼. 아까도 그랬잖아. 변화는 금지라고.
그러니까 위험자산 같은 건 투자 금지하고 저축 등 안정자산에 투자하고, 그 다음에 뭔가 확장을 한다? 확장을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절대 확장은 금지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뭐 그지? 뭐 헤어진 애인, 헤어진 뭐 아내와 뭔가 재결합의 실마리가 열릴 수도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다시 얘기하지만 금전적인 문제에 있어가지고 갑을일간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일을 벌리지 말고 안전자산에 투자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시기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이럴 때 뭐 어떻게 되겠어? 뭐 내가 적금 든 거 어떻게 된 거, 만기가 끝나가지고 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지? 그런 식으로 볼 수 있다 이거지. 자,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번 달은 전진보다는 후퇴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재정비, 내실을 다지는 게 좋아. 어떤 일간이? 병정일간 같은 경우, 뭐 갑을병정 무기경신인 게 다 그렇지만 일단 병정일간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번 달이 식상달이어가지고 뭔가 내가 일을 새롭게 시작하거나 뭔가 일을 크게 벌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된다? 재정비해라. 내실을 다져라. 지금은 확장할 때가 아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런 건 가능할 것 같아. 과거에 했던 일들 중에 내가 실패를 했거나 포기했던 일들 있잖아. 그거를 다시 시작하는 운은 있다. 그지? 그런 거는 괜찮아. 근데 어떻게? 욕심을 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크게 뭐가 손해를 볼 수 있거나 일이 잘 안 풀릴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무기토 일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썼는데 분쟁에서 화합으로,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과 어떻게 되는 거야? 분쟁이 발생할 수도 있고 뭐 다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뭐 형제, 지인, 동료와, 그지? 근데 이걸 어떻게 화합으로 가급적 원만하게 해결을 하는 게 좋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이 무기토일간 같은 경우에는 1월달 같은 경우에는 뭐 경쟁자나 동업자와 뭐 그 관계를 뭔가 정리를 하는 일들이 발생을 할 수 있고, 아니면 뭔가 다시 관계를 재정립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고, 아니면 뭐 과거에 동업을 했다가 뭐 갈라섰던 사람들이 다시 어떻게 동업을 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경신금 일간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학생 같은 경우에는 공부, 뭐 일반인, 사회인 같은 경우는 뭐 자격증, 면허 이런 일들을 할 수는 있다. 근데 어떻게 되는 거야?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은 휴학에 대해 고민을 하고, 이제 휴학을 했던 사람은 복학에 대해 고민을 할 수 있어. 그지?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럴 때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잖아. 그럼 뭐 학업 중단을 하거나 아니면 뭐 휴학을 한다거나, 뭐 남자 같은 경우는 휴학하고 뭐 군대를 간다거나, 특히 경신금 일간은 2월 달에 군대를 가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 아니면 뭐 다시 뭐 취업을 하거나 뭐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고, 공부 대신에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거지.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도 요 시기에는 뭔가 내가 과거에 했던 공부 중에 포기했다가 힘들어가지고 뭐 시간이 안 돼가지고 다시 공부를 하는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 그지? 그 다음에 계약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투자 목적으로 하는 계약 같은 거, 부동산 같은 거는 안 좋다. 그지? 내가 실생활에 필요한 부동산 같은 거, 그런 계약들은 무난하다. 그지? 이사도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예전에 살았던 동네로 다시 간다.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임계일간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이 관운이어가지고 뭔가 사회생활과 관련된 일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거든. 근데 어떻게 되는 거야? 사회생활은 어떻게 되는 거야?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그지? 근데 이게 후퇴라는 게, 뭐 그만둔다 그런 게 아니라 재충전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고, 그지? 아니면 뭐 진짜 한직으로 갈 수 있는데, 이게 그냥 한 달짜리 운이기 때문에 한직보다는 어떻게? 그냥 잠깐 쉰다. 뭐 잠깐 몇 개월 쉬는 휴직, 뭐 그런 뭐 육아휴직 같은 거나 뭐 아니면 뭐 그런 일들로 뭐 휴직한다. 뭐 심하면 퇴직할 수도 있긴 하겠지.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축토가 관성이 되기 때문에 애인 혹은 배우자와 재결합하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뭔가 재결합, 재회를 뜻하는 사람들은 이번 달에 1월 달이 기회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뱀띠, 닭띠, 소띠의 25년 1월 운세를 알아봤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야? 무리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어떻게 일을 벌리기보다는 뭔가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시기로 삼아라. 그 다음에 헤어진 사람과 재결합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번 달이 기회가 될 수 있으니 한번 상황을 봐서 잘 도전을 해봐라. try를 해봐라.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러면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 다음 시간에는 인오술생, 그러니까 이는 뭐야? 호랑이띠, 오는 말띠, 술은 개띠의 25년 1월 띠별 운세를 업로드하도록 할게. 들어줘서 고맙고 가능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할게. 그럼 다음 시간에 보자.